다다. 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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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를 보세요. see t 엄마와 나는 학교에서 멈춥니다. 도서관을 보세요. see the l 엄마와 엄마와 나는 엄마와 나는 도서관 도서관에서 멈춥니다. 마니다 가게를 가게를 보세요 See the store 엄마와 나는 가게에서 멈춥니다 Mom and I Stop at the store 공원을 보세요 See the park 엄마와 나는 공원에서 멈춥니다 Mom and I Stop at the park 어, 버스 정류장을 보세요 See the state 지도 스테이션 버스 스테이션 엄마는 나는 집에 가고 싶습니다. 마는 I want to go home.